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설신기술 지정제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건설신기술 제도란 국내 건설기술 수준을 향상시키고 국가 주도의 알앤디 제도와 병행하여 민간 주도의 건설기술 개발을 유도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기술개발자의 개발 의욕을 고취하여 건설기술 개발을 촉진합니다. 건설신기술 지정의 혜택을 살펴볼게요. 기술 사용료 및 인증마크입니다. 보호기간 동안 기술개발자에게 신기술에 대한 사용료를 지급합니다. 기술 사용 협약 체결로 발주기관 설계 반영 시 기술 보유자와 협약합니다. 신기술 지정 증서 표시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신기술 활용 지원 부문입니다. 발주청이 시행하는 건설공사에 우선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 면책 사항으로 신기술로 인한 손실의 책임이 면책됩니다. 설계 반영 의무가 있으며 제한 경쟁 또는 수의 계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피큐 점수 부여가 있습니다. 다음은 자금 지원 요청 및 기술개발 보상으로 공사비 절감, 공사기간 단축 효과가 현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절감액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보상합니다. 마지막으로 건설신기술과 특허 간 비교를 해볼게요. 건설신기술의 관련 법령은 건설기술진흥법이고 특허는 특허법입니다. 건설신기술의 대상은 시공, 설계, 안전 등의 건설기술이고 특허는 구체적인 아이디어입니다. 존속기간은 건설신기술은 팔 년으로 삼에서 칠 년 연장 가능합니다. 특허는 이십 년입니다. 활용률은 건설신기술은 약 팔십 퍼센트이고 특허는 약 오 퍼센트입니다. 이상으로 건설신기술 지정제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